순아. 순아는 아무런 대답 없이 그저 흘러가는 강물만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며칠 후면 상불랑과 헤어지게 된다. 며칠 후면 이곳을 떠나 머나먼 이국 땅인 백제로 가야 한다. 순아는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아 상불랑의 부름에 아무 대꾸도 할 수 없었다. 순아, 이제 오늘이 지나면 너를 볼 수도 없겠구나. 이 밤으로 너와의 인연도 끝이구나. 상불랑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순아의 흐느끼는 소리가 자신의 심장을 파고들듯 애절한 까닭이었다. 상불랑은 순아의 손을 잡아 자신의 가슴에 갖다 대며 말했다. 내 심장이 뛰는 게 느껴지지? 나는 네가 느끼는 이 느낌이 영원히 사라질 때까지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아니, 사라진 다음에도 너를 찾아 헤맬 것이다. 상불랑, 순아, 둘은 서로의 어깨에 얼굴을 묻고 오래오래 흐느껴 울었다. 신라 소지왕 시절 백제의 동성왕은 사신을 보내어 두 나라의 평화를 위해 국가 간의 혼인을 제의해왔다. 당시 주변국들의 세력이 날로 강성해지자 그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백제와 신라 두 나라는 서로 동맹관계를 수립해야 한다는데 뜻을 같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백제 동성왕의 제의는 신라로서는 내심 반가운 일이었다. 백제 동성왕은 이미 혼인을 한 처지였으나 후궁이 아닌 소후의 자격으로 신부를 맞아들이기로 했고 신라의 소지왕은 공주가 없는지라 이벌간 김비지의 딸인 순아를 보내기로 했다. 그렇지만 순아는 이미 오래전부터 화랑인 상불랑을 마음에 두고 둘은 혼인할 때를 기다리며 서로에 대한 연모의 정을 불태워왔었다. 그러다 갑자기 순아가 국혼으로 백제에 가게 되었으니 상불랑이나 순아의 마음은 슬픔으로 얼룩져 이렇게 둘이 노닐던 강가에 나와 하염없이 눈물을 쏟고 있었던 것이다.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 순아는 백제 사신이 가져온 가마에 몸을 싣고 신라를 떠나게 되었다. 길거리에는 백제의 소후로 떠나는 순아를 보기 위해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다. 신라와 백제의 경계선에서 거기까지 호위하던 신라군이 되돌아갈 때 가마 밖을 무심히 내다보던 순아는 산 아래 낮은 언덕에서 자신이 탄 가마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 상불랑의 모습을 발견하곤 숨이 멎는 듯했다. 저희가 왔구나. 나를 잊지 않고 저희가 나를 배웅하러 여기까지 왔구나. 순아는 눈물을 흘리며 상불랑의 모습을 바라보았다. 여전히 신라 화랑의 기백을 잃지 않은 늠름한 모습이었다. 순아는 한마디 말도 못하고 그저 상불랑의 모습을 바라보며 가마 안에서 숨죽인 채 눈물만 흘렸다.
궁녀들이 순아를 목욕시키고 몸단장을 깨끗이 해서 동성왕 앞으로 데리고 갔다. 순아는 감히 고개를 들지 못하고 가느다랗게 떨고만 앉아 있었다. 동성왕은 순아의 생김새를 주의 깊게 살펴보더니 흡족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잔치가 끝나고 밤이 이슥해지자 동성왕은 신하들과의 술자리를 파하고 신방으로 건너갔다. 어디가 아프신 것이오? 얼굴빛이 창백하구려. 동성왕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순아의 볼에서는 저절로 눈물이 흘러내렸다. 어허, 이런, 이런. 부모도 없는 낯선 땅에서 혼인식을 올리자니 그 서러움 또한 컸을 것이오. 내 진작 왜 그 생각을 못했을꼬? 동성왕은 순아의 등을 토닥이며 어린아이를 달래듯 그녀를 살며시 품에 안았다. 순간 순아는 모든 것을 체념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리고 천천히 동성왕의 손에 자신을 내맡겼다. 신방의 불이 꺼지고 순아의 저고리 옷고름이 하나씩 풀리면서 순아의 가슴에 낙엽처럼 쌓인 상불랑에 대한 그리움도 하나둘씩 허공으로 날아갔다. 소후는 신라 땅이 그립지 않소? 폐하께서 계신데 뭐가 그립겠습니까? 허허허. 소후께서 이제 농담도 다하오. 순아가 백제에 온 지 어느덧 한 해가 흘렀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하고 두렵기만 하던 것이 이제는 조금씩 정이 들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동성왕의 사랑이 극진한지라 순아는 그저 행복하고 안온한 나날을 보내었다. 여름에 접어들자 대궐에 경사가 났다. 순아의 몸에 태기가 생긴 것이다. 동성왕은 물론 온 대궐 안이 경사스런 분위기였다. 동성왕은 예전보다 더욱 순아를 총애하고 아꼈으며 순아는 자신의 뱃속에 든 아기가 장차 동성왕의 대를 이을 것이라는 생각에 몸가짐을 조심하고 태교에 힘썼다. 그러나 호사다마라고 했던가? 태기가 생긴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순아는 신라에 계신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다는 비보를 접하고 망연자실해야만 했다. 자식된 도리로 당연히 부모의 장례식에 참석해야 했지만 임신한 몸으로 그 먼 길을 다녀오기에는 아무래도 무리일 것 같아 상심한 채 그대로 궁에 있을 수밖에 없었다. 어머니의 장례에 참석하지 못하는 대신 순아는 원덕사에서 어머니의 명복을 빌겠다고 동성왕의 허락을 받아내었다. 순아는 어머니의 명복을 빌러가는 길에 요란한 행차보다는 단출하게 다녀오는 것이 나을 것 같아 궁녀 한 명만을 데리고 원덕사로 향했다. 원덕사에 도착한 순아와 궁녀는 법당에 들러 부처님께 삼배를 올리고 명부전으로 가기 위해 법당 옆쪽으로 돌아갔다.
그때였다. 순아. 낯익은 음성이 순아의 앞길을 가로막았다. 상불랑이었다. 초췌하고 수심이 가득한 얼굴이었지만 순아의 이름을 부를 때에는 반가운 미소가 환히 퍼졌다. 순아. 순아는 깜짝 놀라 제자리에 멈춰섰고 뒤따르던 궁녀는 얼결에 뒷걸음질을 치며 법당 쪽으로 달아났다. 순아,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다. 너를 따라 백제에 오기는 했지만 구중궁궐 심처에 갇혀있는 너를 만날 길 없어 네가 그곳을 빠져나오기만을 학수고대했다. 나는 이미 예전의 순아가 아니다. 이미 한나라의 대를 이을 왕자를 뱃속에 품고 있는 국모의 몸과 진배없다. 순아, 그러니 부질없는 옛일일랑 잊고 어서 내 갈 길을 가거라. 순아, 너를 볼 날만을 애타게 기다렸다. 그러니 나와 같이 가자. 이제 우리 둘은 영원히 헤어지지 않을 것이다. 순아, 가자. 제발. 상불랑은 거의 울상이 되어 순아에게 호소했다. 그러나 그럴수록 순아의 마음은 안정을 되찾으며 더욱 냉랭해졌다. 물러서라, 어서. 상불랑은 단호한 결심을 한 듯 두 눈을 번뜩이며 품속에서 단도를 꺼내들었다. 순아는 순간적으로 한 걸음 물러나 저도 모르게 양손으로 배를 감싸 안았다. 본능적이고 순수한 모성애였다. 그 모습을 본 상불랑의 눈가에 설핏 눈물이 어리었다. 내가 그토록 애타게 기다리고 연모해온 여자가 저 여자란 말인가? 상불랑은 단도와 순아의 얼굴을 번갈아 바라보며 무엇인가를 망설이는 눈치였다. 그러는 사이 법당 쪽에서 궁녀와 함께 사람들이 몰려왔다. 상불랑은 뒷산 쪽으로 달아나기 시작했다. 그 모습을 보며 순아는 털썩 땅바닥에 주저앉았다. 희미해져가는 의식 속으로 줄임표처럼 점점 이 생각이 떠올랐다 끊어지곤 했다. 상불랑, 나를 용서해주세요. 나는 이미 당신을 잊은 지 오래랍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했던 당신은 여자 하나를 잊지 못해 조국을 버리고 떠돌이 신세가 된 지금의 당신 모습이 아니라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을 만큼 늠름했던 화랑 상불랑이었어요. 신하에게서 순아의 일을 들은 동성왕은 대노하여 군사들을 풀어 원덕사 뒷산을 구석구석 뒤졌다. 그러다 한 군사가 단도로 목을 찔러 자결한 상불랑의 시체를 발견했다. 그 소식을 들은 순아는 속으로 조용히 상불랑의 명복을 빌었다.